안녕하세요, 완쓰캠핑입니다. 저 오늘 노지캠핑 나왔어요. <laughs> 제가 온 이곳은 홍천에 있는 홍천강 유역이고요. 예, 지금 날씨가 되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그 캠퍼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고, 이렇게 캠핑장뿐만 아니라 이렇게 노지에서도 많은 분들이 캠핑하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아, 지금 날씨는 너무 춥고요. 사실은 어제 제가 되게 밤늦게 도착을 했어요. 예, 그래서 피칭을 하지 못하고 이제 먼저 오신 일인분 텐트에 제가 이렇게 꼽사리 껴가지고 하룻밤 묵고 지금은 아침입니다. 이제 슬슬 제 텐트를 피칭을 하고 즐거운 캠핑을, 특히 노지 캠핑을 즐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칭하고 있겠습니다. 아추. 오늘 제가 피칭할 텐트는 헬스포츠의 바랑에르돔이고요. 동계 겨울철에는 특히나 바랑에르돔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혼자 할 수 있을라나? 할 수 있을라나? 또 먼저 오신 우리 고수님이 자리를 이렇게 맡아주셨어요. 네, 좋아. 저번 피칭 때 바랑에르돔 피칭했을 때 아, 다 말리지 못했는데 곰팡이 폈을까봐 걱정했는데 괜찮습니다. <laughs> 예? 예, 안 도와주셔도 천천히 일 보세요. 저 프로 캠퍼잖아요. <laughs>
위치 잡고 팩 하나만 박아놔. 바람 불면 또 홀라당.
고수네! 해야죠, 이제. <laughs> 원래 혼자 하면 저 엄청 잘하는데 또 계시니까 또 안 되네요. 어디야 이거? <laughs>
아, 낭만, 이게 낭만이야.
아, <laughs> 낭만이란 두 글자. 아, 지금 제자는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지금 낭만 찾을 때입니까 지금? 저 뒤에가, 여기 뒤에가 앞으로 올 거거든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여섯 시간 돌릴 거예요. 아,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 네가.
예. 삼십 분만 더 돌릴게요. 삼십 분.
빨리 팩 하나 박어.
예?
날라가기 전에.
설마 날아가겠어요?
또 화목난로를 설치를 해봐야 되니까, 아, 이거 흐아! 얘는 다리 세우는 게 귀찮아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거 들어. 아, 이놈 돌멩이. 아이고, 얼추 뭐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맞춰가고 있어요. 뭐 소꿉놀이 하는 거죠. 뭐 어른들의 소꿉놀이. 캠핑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우, 자갈바닥에 있으니까, 돌바닥이니까 막 걸어다니기가 조금 불편한 그런 게 좀 있네요. 이 캠핑 고수님이랑 이렇게 오랜만에 캠핑을 하는 날이라서 되게 설레고 좋고, 어제 밤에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막 그냥 좋아가지고 그냥 계속 싱글싱글 거리고 있었어요. <laughs> 오늘 난방이 조금 부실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이렇게 노지 캠핑 왔을 때는 물건을 놓을 수 있는 테이블들이 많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땅바닥에 놓기 좀 그러니까. 그래서 라이프 스포츠의 어, 울트라 테이블, 예, 그 중에서도 펜타 이것도 가져왔습니다. 제가 백패킹 했을 때, 백패킹 했을 때 이거를 피칭을 했었는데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할 때마다 새로, 새로운 <laughs> 그런 재미를 주는 테이블입니다. <laughs> 할 때마다 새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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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이, 이어서 이렇게 뭐 하다 보면 뭐 뭔가 자꾸 빠지기도 하고 성질도 좀 나고 그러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프레임 완성. 아, 이제 얼추 이제 정리가 끝나고 아, 이제 한숨 돌립니다. 아우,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춥고 좀 바람이 좀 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스트링을 다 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풀팩은 했고 화목난로까지도 설치했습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서 또 하룻밤을 잘 보내보기로 하고, 아, 저는 오늘은 뭐 이렇게 크게 저 혼자 왔으니까 이렇게 많이 설치는 하지 않았고, 그냥 주, 주인공이 화목난로고 침대 하나 펴놓고 의자 갖다 놓고 어, 간단한 테이블만 세팅한 채로 이렇게 보낼 겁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 일단 풍광이 좋잖아요. 예? 여기서 와, 요즘에 제가 캠핑을 오면은 날씨가 좋아. 흐린 날이 없어. 다른 사람들은 뭐 폭설이다, 고립됐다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조금 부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는 이렇게 날씨가 맑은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하, 캠핑은 날씨가 좋아야지. 아, 아, 조금 똥바람이 좀 부는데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즐거운 캠핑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바로 옆에는 오랜만에 우리 고수님. 아, 보이세요? <laughs> 저랑 거의 뭐 색깔은 깔맞춤식으로 지금 해놓으셨고, 아, 이거 또 텐트 못 보던 텐트인데 또 고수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텐트가 보여요. 또 어떤 또 팁이 있으신지 한번 또 여쭤보기로 하고, 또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보는 재미가 있어야죠. 예. 역시 캠핑 고수님 테, 텐트는 어떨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가야지, 가야지. 텐트 구경하러 가야지. 와, 이거 뭐, 와, 벌써, 벌써 틀리죠? 명품과 명품이 아닌 거 하나의 차이는 진짜 종이 한 장 차이라 그랬거든요. 와, 이런 디테일 하나가 고수님이냐 아니면 캔민이냐 그건가 봐요. 이제 보면 별거 아니거든, 나뭇가지 하나. 근데 이 감성이 틀려. 가볼까요? 감성 넘치는 어, 텐트. 어, 사이즈는 되게 아담한데 연통도 있고 뭐 있을 건 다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야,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랜만에 뵀어요.
네.
예. 야, 이 텐트 이거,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이 텐트는 뭐라 그래야 될까? 립스타 원단인데? 제가 어젯밤에 여기서 하룻밤 잤거든요. 다 좋아. 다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결로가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모든 텐트는 이 겨울에는 다 결로가 있으니까.
후라이가 없으니까 더 심하지.
예. 후라이가 없, 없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숲속에서 쳐도 되고, 예, 이렇게 보이는 텐트입니다. <laughs> 좋네. 어, 이런 감성 또 좋아하시죠? 어, 저도 이런 감성 좋아하거든요. 하, 그리고 또 이렇게 자체 다 만드신 이런 테이블까지. 어, 볼 게 지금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야, 어, 이 행원 또 언제 또 갖다 놓으셨대 또? <laughs> 근데 이건 뭐예요? 요거 요거.
가스통입니다. 가스통.
아, 부-, 아, 이소가스 케이스.
이소가스가 아니라 엘피지.
엘피지요? 이 제 손바닥 요만하고요. 요만한데 엘피지 통이래요. 그러니까 엘피지면 겨울에 괜찮겠네. 예?
전혀 화력에 문제가 없.
이소가스나 부탄가스는 겨울에 이게 되게 야-, 화력이 약해지잖아요.
장점은 겨울에 화력이 좋다는 거, 화력이 저하가 안 된다는 거.
보시는 분들은 요거를 제가 봤을 때는 함부로 시도하지 마시고 요런 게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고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그렇지. 음. 정말로 안, 안전에, 그래서 치-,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예. 음, 그렇죠. 저기는 행어도 다 만드신 거죠?
예. 이건 좀 크게 만들었는데,
예. 저도 이거 고수님이 만들어 주신 거 가지고 있는데, 와, 감성이 있죠?
음.
아, 이건 완전 미니 화목난로네요. 큰 장작 한 두 개? 여기는 홀잭 구멍이 두 개가 있네요. 옆으로 하나, 위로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통으로 올라옵니다. <laughs> 귀엽구만. 이 텐트가 얼마나인지 이렇게 제가 옆에 꼽사리 껴서 이렇게 앉으면 딱 이 정도 사이즈 나와요. 아, 좋아. 어제 하룻밤 잡았거든요. 너무 좋아. 이렇게 딱 있으면 앉아가지고 그냥 일어날 필요가 없겠네요. 이렇게 이거 꺼내고 저거 꺼내고 그냥 앉아서 다 해결이 되네.
음.
파워뱅크 쓰시니까 뭐 전기장판 뜨뜻하게 틀어놓으시고.
그럼 이제는, 어우, 힘들어. 이제 추우면.
아, 그렇죠. 저는 전기장판 없이 잤거든요. 음. 어떻게 잤냐? 따뜻하게, 그래도 따뜻하게 잤어요. 제가 그 따뜻하게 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우리 고수님이 이거를 저 춥다고 이거 해주셨거든요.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거.
어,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니시는데 또 해주셨어요. 이거 저, 저 이거 살라고. 이거 사야 돼, 이거는. 여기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좀 다 아실 거고, 젊으신 분들은 모를 거예요, 이거.
캠핑 오래 한 사람들은 알지.
어, 캠핑 오래 하신 분도 알고.
뭐,
짠짠. 유단포입니다, 유단포. 여기다 물을 넣고 이렇게 물을 끓인 다음에 다시 이게 물이 뜨거워지면 여기 뜨거우니까 주머니에 싸서 얘를 품에 안고 자거나 침낭 발 쪽에 놓고 주무시면 완전 따뜻해요. 핫팩하고는 완전 차원이 틀려요. 주의하실 점은 요 유단포에서 요 마개를 잠근 채로 끓이시면 안 됩니다. 물을. 그럼 큰일 나요. 요 마개를 뚜껑을 열고 물을 끓인 다음에 물이 끓으면 그때 이거 마개를 잠그시는 거랍니다. 물이 셀 줄 알았거든요. 근데 물 한 방울도 안 새. 어제 밤에 뜨거운 물을 부은 상태인데 지금도 뜨뜻해. 지금도 뜨거워. 뜨겁진 않은데 따뜻해.
음, 하나씩, 하나씩 있으면 좋아요. 여자들 특히. 여자들 좋아해, 이거.
그렇죠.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 이런 거 뭐 이렇게 앉아 의자 앉아서 얘기할 때도 이렇게 끌어안고 있으면 어, 끌어안고 있으면 좋죠.
어. 어. 그렇지. 배에다가 싹 올려놓으면 좋고.
항상 고수님한테 오면 뭐 이렇게 구경할 게 많아. 이게 바로 그냥 쇠 있는 채로 하시면 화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위험이 아니라 뒤지.
어, 뒤니까 수건이나 천에 꼭 싸셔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물 들어와요.
옛날에 제 영상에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노지 설거지 중입니다. 소독하는 개념이죠. 깔끔하게 잘 돼요. 캠핑 고수님한테 저도 전수를 받은 거고, 어, 이렇게 했더니 아주 삶은 것처럼 아주 잘 됩니다. 아주 좋아요. 확실히 화목난로 이렇게 딱 불을 피니까 어우, 안에가 훈훈해요. 캠핑 중에선 동계 캠핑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춥고 좀 고생스럽고 그렇긴 하죠. 근데 또 그와는 반대로 아늑하고 또 포근하고 이런 감정도 있어요. 예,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 그래서 이 밖은 되게 차가운데 이 텐트 안은 따뜻한 이 느낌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뭔가 모르게 이 나만의 이 공간에 있다는 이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동계 캠핑을 좋아합니다. 아, 언제까지 이렇게 캠핑하실 거예요?
무릎하게 기름기 있어가지고 걸어 다니대.
자리가 허락할 때까지?
음.
아, 해가 지, 지니까 갑자기 엄청나게 추워졌어요. 예, 추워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감성은 끝내줍니다. 야, 이 캠핑장하고 또 다른 그런 느낌이 있어요. 노지 캠핑 무조건 뭐 어렵고 불편하고 그렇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들 도전해 보십시오. 이게 나오면 달라, 달라.
아, 잘 잤습니다. 추웠어요. 많이 추웠어요. 근데 일어나 보니까 와, 보이세요? 얼었어. 어제까지만 해도 이렇게 안 얼었었거든요. 밤새 이렇게 얼었어요. 아, 이게 뭐야? 너무 좋네요. 와, 진짜 날씨도 와, 끝내준다. 저 제가 오늘 이번에는 저기 바랑에르돔 저기다 잠을 잤었거든요. 근데 그 열량이 반사식 난로 하나 틀고 잤더니 열량이 커버가 안 돼. 그래서 되게 많이 춥게 잤습니다. 영광의 상처가 하나 났네요. 아, 불빵 훈장 하나 달았습니다. 아, 이렇게 이러고 잤더니 춥지. 아우, 전혀 이렇게 누우면 하늘이 보여. 하늘이. <laughs> 반사식 난로 이거 하나로는 지금 이제 커버가 안 돼요. 혹시 바랑에르돔 요거 하나로 나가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한편 우리 고수님은 잘 주무셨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도 역시나 뉴스를 보고 계시는군요. 아이고, 잘 주무셨습니까?
네.
어우, 이 안에는 또 엄청 뜨뜻하네. 아, 역시 여기도 어제 보여드렸던 유단포가 있고, 얘는 텐트가 작으니까 저 반사식으로 커버가 되네. 저 믹스 먹자니까.
너 믹스 먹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반사식 난로 기름마저 떨어졌습니다. 후딱 철수하고, 해 떠 있을 때 후딱 철수하고, 네, 집으로 돌아가야죠. 아, 저 즐거운 캠핑이었고, 어, 또 간만에 이렇게 색다른 캠핑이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고수님과 함께해서도 너무 좋았고.
아, 이게 여유있게 피칭을 하니까 아주 좋네요. 아, 예. 캠핑장에서는 막 전투야, 전투. 어, 근데 여기 보니까 군데군데 땅불 자국이 있어요. 여기도 땅불 자국이 있고, 아직까지도 땅불을 하는 그런, 예? 그런 사람들이 아직 있더라고요. 우후. 그 재 좀 묻혀가지고 쓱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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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요 정도까지만 닦습니다. 쇼 윈도우 같이 이렇게 닦진 않고, 예, 요 정도만 닦아도 괜찮습니다. 재를 뽕뽕 묻혀서 이렇게 재를 좀 묻히고요. 이렇게 닦으면 잘 닦여요. 잘 닦이죠?
오.
또 연통 수납, 스트레스의 주범이죠. 스트레스의 주범이야. 아자자자자, 아자자자. 일박 이일 같았던 이박 삼일 동안에 즐거운 홍천 노지 캠핑을 잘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간만에 또 오랜만에 우리 캠핑 고수님과 함께 즐겁게 캠핑해서 되게 좋았고, 또 동심의 세계로 또 빠져들었던 그런 캠핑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귀찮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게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이거 유튜브하고 같이 다닐 상황이 아닙니다, 이거. <laughs> 그래도 즐, 예, 그래도 즐거웠습니다.
<laughs> 그래도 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뭐 그래도 앉으라 그러면 앉으시고 쓰라 그러면 쓰시고 조용히 해주세요 그러면 조용히 해주셨던, 협조를 아주 잘해주셨던 고수님이셨어요.
네. 네. 네, 제, 그럼 제가 궁시렁 대면서도 할 건 또 다 해줍니다.
<laughs> 예, 그 제가 영상에 캠핑 꿀팁들을 조금씩 보여드렸는데, 예, 요 캠, 꿀팁 가지고 즐겁게 캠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 저는 다음 주 다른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음.
그럼 안녕!
네. 네. 안녕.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캠핑하실 거예요?
무릎하게 기름기 있어가지고 걸어 다니게.
다리가 허락할 때까지?
음.